여기는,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이 년생짜리 묘목장이죠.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어, 몇 가지 지금 어, 주의사항 지금 해야 될 거 요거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초 다 하셨네.
예. 자, 지금은 이 묘목에 아직까지는 어, 갈반이 오질 않습니다. 어저께 비다가 비다가 이거 나무를 때려 버려 가지고, 자, 이 년생 묘목이 수형이 참 잘 잡혔죠. 잘 잡혔는데, 자, 순나방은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 정도에 잘라 가지고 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관계는 없는데, 혹 지금은 우리가 묘목이 상당히 건강하지 않습니까? 그죠? 갈반이라든가 뭐 이체 하나도 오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이럴 적에 우리가 장마가 끝나고 어, 꼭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비타 사이즈라고 있어요. 갈반 조기나게 오면은 그 다음에 열매를 이 가지에도 <clears throat> 한 해가 늦어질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자, 한 컵씩 뿌리는 거 한 줌씩만 뿌려주면 돼요. 그냥 편안한 한 줌씩. 비타 사이즈라고 있어요. 갈반 조기낙엽 잡는 거죠. 꼭 장마 뒤에는 지금은 저는 하도 철두철미하게 해버려 가지고 나, 나를 찍지 말고 <laughs> 나무, 나무를 찍어야지.
예. 예.
자, 이게 수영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일찍에 이 나무 한 개 한 개를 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갈반이 일체에 오는 게 한 개도 없지 않습니까? 갈반. 이게 뭐냐면은 비가 오고 약 오 일에서 일주일 지난 뒤에 비타사이드라고 꼭 한 줌씩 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이파리에 보면은, 자, 이 잎에, 잎에 보면은 군데군데 빨간 점이 지금 혹시 지나는 걸 봐야만 있어야만 그걸 설명을 드리기 좋은데, 이 이파리 속에 빨갛빨갛한 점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갈반이죠.
혹, 그게 갈반이라요. 갈반인데 혹시 한번 찾아보, 지나다가 보면은 한 나무라도 있으면은 그 설명하기가 상당히 좋은데, 나무 유형 잡혔나 봐요. 이 년생 묘목이. 자, 이렇게, 이렇게 잘 길러놔도 좋습니까? 예. 다른 것보다 갈반 있는 거를 없어요. 예.
나무가 가슴, 가슴 높이까지 올라왔네요.
나무, 가서 <laughs> 이보다 더 크지, 이제. 크지만은, 나중에 커팅할 적에는 이거 다 이 정도로 다 잘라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 커팅 언제예요?
이거는 심어 놔두고, 심어 놔두고, 이거 지금부터 이 자라는 건 다 필요 없는 거라.
아, 나중에 심어놔두고.
이 나중에 이 커팅할 적에 이 정도에 다 커팅해, 이 윗부분은 다 버리는 거라.
네.
이것도 한참 더 크죠. 아직, 아직도 이 차 성장 들어가는 게 있는데.
갈반 조기낙엽의 비타 사이즈.
그러니까 갈반이 지금 있는 게 이게 있으면 좋은데 하나가 없네.
그거는 날짜 기준으로는 뭐,
날짜 기준이 없고 지금 우리가 늦장마가 왔어요. 자, 유월, 보통 유월 장마가 많아 보면 유월 칠월에 끝나버리고 나면은 어, 비타가 거의 안 들어가도 돼요.
네.
근데 칠월 달에가 우리가 장마가 상당히 심했고 또, 어, 과한 비가 전부 많이 왔어요. 자, 뿌리에 물이 어느 정도 습을 제대로 나가지를 못하게 되면 분명히 갈반, 갈반, 갈반이 오게끔 돼 있어요. 이 체리나무는.
음.
그러니까 어, 책자에 내가 들어가 있지는 않죠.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갈반 약을 꼭 하, 저거 비타 사이즈를 한 줌을 뿌려주라는 거예요. 아이, 이거, 이 찾으려 그러면 이래 없어. 이 병 하나, 이파리 하나 갉아먹는 게.
요, 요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런 현상이에요. 이제 요거, 아, 아니라. 맞는데 이거는 탔는 거고, 요런 식으로 안에 빨간 점이 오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네.
요러면 요 낙엽이 지게끔 돼 있어. 그, 그 정도는 이 찾으려 그러면 없네. 자, 묘목들은 건강한 거 보십시오. 우리가 벌써 한 백 미터 이상 지나왔는데도 묘목들은 상당히 건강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뭐 찾으려, 억지로 찾으려 한다 해가지고 찾아지는 게 아니고 방제를 철두철미하게 해버리니까 이게 병이 한 개도 없어요. 이파리 하나 갉아먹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반병이 없어요. 없어. 찾을 수가 없어. 자, 찾, 야, 비타 사이즈 한 줌씩을, 어, 아니, 아니, 탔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일단 비타 사이즈. 요, 요거, 요거 갈반 아닌가? 이거, 이거는?
탔는, 이거 일반 분들의 전화가 많이 오는데, 예, 이 탔는 거예요.
아, 타, 탔어요? 이건 탄 거예요?
이거. 예, 괜찮아.
괜찮아요, 이거는?
이런 거는 관계없어요.
예.
갈반이 아니에요. 이파리 하나 갉아먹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이게. 이 정도로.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에, 장마가 끝난 뒤, 장마 때 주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고사하는 거라요. 이거. 지금 이 타들어가는 거, 이거는 거의 가능성이 없어요. 가능성이 없어요.
걔는 왜 고사,
이게 조기낙엽이 오는 거라. 조기낙엽이.
걔는 왜 고사하고 있을까요?
그는 밑에 물이 많이 차는 건가 뿌리 쪽에가 안 좋다는 얘기.
네.
결국은 안 좋다는 거.
일단 노랗게 잎이 나오는 거는 이거는 안 좋은 거네.
네, 안, 안 좋다는 거지. 예. 이런 건 비다가 이건 자꾸 때려 뿌려 가지고 그런 거예요, 이거.
아, 예초기로요?
예측이로다가 건드려 뿌려 가지고. 예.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에, 갈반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갈반이 오면 안 됩니다. 갈반이 오, 오기 전에, 에, 비타 사이즈 마, 많이도 말고 한 줌씩만, 한 줌씩만 나무에다 같이 다 해도 관계없습니다. 한 줌씩만 뿌려줘 버리면 돼요. 네.
그러면 이게 이 년생, 뭐 일 년생 묘목 말고도
아, 일 년생, 이 년생, 우리와 마찬가지야. 그 성목도 마찬가지라요. 다, 어, 갈반 오면 안 됩니다.
상목도 그냥 한 줌, 한 줌이면 돼요?
갈반이 오면은 무조건 그 열매를 안 줘요. 다음에.
네.
열매를 안 줍니다. 갈반이 오면은. 갈반이나 조기낙엽에 오면은 열매를 못 실어.
그리고 유월 삼십일, 칠월 십오일, 칠월 말일 꽃눈 조화를 지금 다 주, 주신 거죠?
예, 그게 꽃눈 조화 지금, 꽃눈 조화를 분명히 이제, 이제 두 해는 들어갔고 칠월 말일에 한 번 더 들어가죠.
그러면 지금 꽃눈이 실제 모양을 갖추고 생, 생, 생성이 되는 거는
다 내죠. 내, 내죠. 이제 여기 보면, 여기 보면은 자, 우리가 꽃눈이, 자, 여기 형성이 돼 있잖아요, 지금.
언제 생성이 돼요?
자, 요런 게, 요런 것들이, 자, 큰 나무들이 봐야 하면 돼.
아, 큰 나무.
없어. 어, 아직은 이거, 어, 어린,
지금 우리 이 년생 묘목도 꽃눈, 꽃눈이 생성이 되죠?
꽃눈이 한두 개 되는 건 그건 뭐 된다고 볼 수가 없지, 이게. 이게 요런 게, 요런 게 꽃눈인데, 시원찮죠. 이제 이 꽃눈 조화가 맞으면은, 예, 시원찮아요. 이런 어린 목, 어린 목에는 지금 잘, 잘 안 와요.
지금이 아직 치-,
큰 목에는 다 와 있지만. 자, 묘목장에는 지금 주의할 거는, 어, 꼭 말일날 내연 열매 다는 게, 어, 꽃눈 조화를 옆면 살포해 주시고, 어, 지금 장마 뒤에, 에, 꼭 저걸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뭐고, 비타 사이즈 한 줌씩을 꼭 뿌려 주셔야 됩니다. 자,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예.